안녕하세요, 하두티비입니다.
하두티비입니다.
저는 서두, 이분은 제가 초대하신 서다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사다입니다.
자, 오늘은 너구리 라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와, 지금 국물이 너무 꽉 차가지고 지금 이렇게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.
음, 좀 땡겨.
그래, 이 내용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못하네요. 아, 자, 자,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김, 앞이 잘 안 보이지.
김, 김이요. 김도 있어요.
그래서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
이렇게 또, 여기 이 바닥에다 또.
바닥에 놔두면 좀 더러워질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죠? 여러분들 잘 보이죠?
자, 그 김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
네.
설탕이 없어요.
설탕이라니. 설탕? 아.
아, 가려고 없다.
자, 한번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자, 먼저 떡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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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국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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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는 좀 맵네요. 이게 뭐야, 이거? 아, 일단 이거는 소세지 엄청 작아요.
이거 그 김치 소리잖아.
엄청 작아요. 음, 소세지네요, 소세지는.
그거 너구리 살일걸? 너구리, 너구리 소리.
소세지는. 소세지네. 음. <clears throat>
이,
우와, 너구리는 면이 좀, 그 뭐, 아, 그 뭐, 음, 뭐라고 해야 되지? 음, 음, 좀 두껍네요, 면이. 음, 면이 좀 꼬들꼬들하네요.
너무 맛있어요.
음, 김을 말아서 이렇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맛없겠다.
라면 뿌려서 먹겠습니다. 이렇게 라면에 뿌려서 먹겠습니다.
서다님은 저랑 좀 다른 방법으로 좀 먹, 먹네요.
와,
맛있나요? 맛있어요? 아직 안 먹어봤어요?
응.
그래.
김이 뿌려, 조금 뿌려니까 너무 맛이, 맛이 아예 안 나고, 자, 이렇게 조금씩 더 많이 많이 한번 뿌려드리겠습니다. 짜잔, 딴, 딴, 딴. 이제 맛이 좀 나겠네. 아, 도람씨도 그렇게 할 겁니까?
네. 얼마나 맛있, 맛있어요?
아, 저는 잘 몰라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
이렇게. 아부슬레. 님은 좀 잘 먹으시네요.
네. 너구리를 좋아가지고.
제가 좀 맵찔이라 가지고 그래서 물을 조금 넣었는데요.
<clears throat> 그렇죠.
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서하, 서하님.
하나님.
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서입니다.
오, 서하님을 한번 봤네요. 음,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아, 뻥이고.
저는 많이 못 본 것 같은데요.
음. 음. 음.
너무 맛있다.
약간 서두리, 서두.
제, 제가 물 좀, 좀 떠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맛있네.
이게 좀 맵긴 하다, 그래도.
맞죠? 좀 맵죠?
네. 매운데 그래도 맛있다. 맞죠? 맞죠? 두람씨.
네. <laughs> 갑자기 오리가 됐네요. 음. 꼬불꼬불하다? 꼬불꼬불한. 꼬불꼬불하다? 꼬불꼬불한. 음. 면이 엄청 꼬불합니다.
지금 두람씨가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저희 다 보이거든요.
어, 우리는 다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시겠죠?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
맞죠? 자, 날 보여드릴까요? 더 줄까?
네, 더 주세요.
이만큼 됐지?
네, 됐습니다. 저는 매운 걸 잘 안 먹어가지고
그다음에 그냥 저 사람이 아이아이 노래 불렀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맵겠다.
저한테는 한, 음, 한 보통 정도 맵습니다. 그렇게 맵진 않지만.
떡국은 꾸덕꾸덕하네요. 그래도 맛있습니다. 그 사이에 바로 떡국이 하나 더 나왔네요.
엄청 큰 미역입니다, 여러분.
으... 우와. 그거는 미역이 아니고, 미역이 아니고, 그, 그 뭐죠? 다시마입니다. 다시마.
저 사람이요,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응, 이렇게 했어요, 아까. 그럼 우리
<laughs>
가짜고요. 이건 가짜이고요.
서한임이었습니다. 서한임.
네, 맞습니다. 저 아까 뒤에 그림자 보였죠?
음.
떡국이 냄새 진짜 나는데?
저 지금 누구랑 얘기하고 있어요.
네, 화장실 가요. 응? 전 맨 마지막에 태어난 사람인데요. 음, 첫 번째고 하람씨가 두 번째, 세 번째입니다. 제가 저가 제일 막내입니다.
그리고, 그리고 있잖아요.
네.
음,
왜요?
지금, 지금 게임을 하고 있어요. 그 게임, 제 게임 이름은 브롤스타즈인데요.
게임장입니다.
여러분이 짧게 말하면 롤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
로블록스.
로블록스는 로고, 브롤스타즈는 롤.
아하.
로리 로리 로리.
어, 헌트릭스 아나요, 여러분? 헌트릭스 어떤 똥. 어, 잠깐만요. 헌트릭스 먹는 라면 너구리.
헌트리스 신라면 먹는데요.
<laughs> 맞죠? 그거 이거 봤어요? 무지개 마트에는 그게 있어요.
아니, 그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있어요. 제가 저희가 처음에는 무지개 편의점이라 무지개 편의점이라고 알았거든요.
네.
근데 그 사이에 이제 한글을 읽으니까 그 이제 아이스크림 할인점으로 좀 했습니다.
떡국이 두 개 한 번에. 음, 뭐야? 하나 더 났잖아.
뭐가요?
떡국 또 더 났잖아.
떡국이 맛있나?
음, 역시 역시 왕따봉 너구리.
역시 너구리지.
왜 미역이에요? 다시마예요? 이거요?
미역이지.
미역이네요.
다시마는 크고.
뭐야? 잠깐만.
왜 뭐, 왜 뭐, 왜 뭐.
떡국이 또 나왔는데요? 와, 떡국이 몇 개길래 대체?
무한개예요.
음. 음. 한 입 더. 음.
드라마 니 옷 책임다 독서 통장 써라.
음. 잠깐만요.
여러분,
음, 네, 조용히 하세요.
좀 조용히 하세요. 여러분, 하랑 씨를 보여드릴까요?
아, 지금 아직요.
다음
헤이! 조용히 합시다.
아, 잘 먹었습니다.
네.
하랑 씨를 보여드릴까요?
자, 그래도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왜요?
그만 좀 볼까요?
하,
하람씨!
하랑 씨. 여기 하랑 씨가 게임하고 있는데요.
잠깐만요. 하람씨를 보여드릴게요.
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지금 게임 중이라 가지고.
안녕하세요. 우리
자, 오늘은 유튜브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
아! 안녕!
아, 안녕.
안녕! 다음에 또 만납니다.
다, 안녕.
안녕! 다니였습니다. 안녕!